진지하게 얘기 안 해봤어, 아빠랑?
얘기해봤죠.
아니, 뭐래.
아빠는 뭐래?
아, 그러면 신경 쓰지 말아라 하고 술 먹고 또 그냥, 그냥 내가 죽는 게 낫겠다.
음, 음, 음,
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자꾸 가니까.
그런 분들이 더
그래서 저의 원래 계획은 월세집이니까 전세로 이사 갈 때까지만 집에서 이제 해주고 그 뒤로는 알아서 해라 할 때까지 하려고 했는데 뭐 코로나니 뭐니 하면서 자꾸 생활비, 병원비 등등등 하니까 저도 모을 수가 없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병원비는 왜? 병원비는 왜?
아빠 병원.
연세가
어디가 아파?
뭐 신장도 안 좋고 당뇨, 고혈압 있고.
근데 그런 양반이 술을 그렇게 드셔?
네.
그렇게 신장도 안 좋고 당뇨도 있고 뭐 하시는 분이 맨날 이렇게 술을 먹어? 뭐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?
한국말을
몰라요.
어?
모르셔.
몰라요.
아, 아버지가 우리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어...
한국, 한국말을 모르시니까 father mind 이거 저거 해야 돼. 어, 뭐 체인지 해야 돼. 이거 바꿔야지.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. 이게 <laughs> 아, 참 진짜.
우리 이거 번역해서요.
신장 신장도 안 좋고 당뇨도 왜 이러는 거예요?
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? 근데 뭐 왜 우리 미스터 스나이더 씨 이러시면 안 돼요 진짜. 당뇨가 있고 신장이 안 좋으신 분이 매일 그렇게 술 먹고 말이야, 어? 일 안 하고 나중에 이러다가 병원에 입원해버리면 장기 입원하거나 이러면 얘는 어떻게 해 도대체.
병원 가고. 어, 맞아. 그러니까.
그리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왜 안 합니까? 얘가 뭔 죄예요? 이 귀한 딸이 무슨 죄로 왜 엄마 아빠를 어릴 때부터 이걸 다 먹여 살리고 얘가 이걸 해야 되는데 도대체. 아니 이 딸한테 미안하지 않아요? 나 같으면 내 몸이 어떻게 작살이 나더라도 어디 가서 일을 할 텐데 뭐 하시는 겁니까?
그러니까 나이더 이 형님이 한국 문화를 좀 배우려고 하고 좀 알았어야 되는데 너무 어,
그것도 진짜 너무 무책임해. 애가 한국 저기 뭐야 미국도 안 가고 그냥 한국에서 계속 살 작정이었으면 당연히 한국말 배우고 말이야 저기 뭐야.
천천히 얘기해. 번역해야 되니까.
아, 아니 얘네 나중에 녹화 어차피 녹화한 거 보고 하니까 그거는 다르게 나.
아. 그러니까.